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HSK 대표 강사 김미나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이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 시험 준비는 잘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팔월 십팔일에 있는 시험을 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독해 오 급 독해 부분을 같이 공부할 텐데, 특히나 지난달에 있었던 시험 문제 위주로 제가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 요새 시험에 많이 나오는 포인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듣는 데만 그치지 마시고 여러분 노트에다가 이렇게 메모를 하시면서 시험장 가기 전에 반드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실제 문제를 함께 풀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첫 번째 문제 함께 볼 텐데요. 우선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독해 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흔히 얘기하는 호응관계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렇다면 호응관계는 무엇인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중국어 어순이 주어, 술어, 목적어일 때 독해 오 급의, 오 급의 독해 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주술구조 혹은 술묵구조의 의미상의 호응으로서 시험 문제를 냅니다. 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술어 자리가 빈칸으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빨리 주어나 목적어를 찾은 다음에 이 가운데 이 빈칸으로 나와 있는 이 단어랑 짝꿍이 되는 말, 이렇게 이제 답을 찾으라는 것인데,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 빈칸이 나는 동사야, 나는 목적어야 라고 알려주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빈칸 자리에 동사가 오는지 목적어가 오는지 어떻게 알까요? 바로 주변 이웃들을 보면 이 자리의 품사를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빈칸 앞쪽에 부사나 조동사나 혹은 구조조사 더 이렇게 이런 애들이 온다면 이 자리는 무슨 자리다? 바로 동사 자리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동태조사, 특히 了 같은 아이들이 보이신다면 아, 이 자리는 동사 자리구나 라고 우리가 바로 판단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동사라는 판단이 섰다면 빨리 뭘 찾는 거예요? 빨리 주어나 목적어를 찾으시고 의미상의 호응으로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동사만 올까요? 아니요. 주어나 목적어 자리도 빈칸으로 많이 오는데요. 그렇다면 이 자리가 목적어 자리다 혹은 주어 자리다 라는 것은 누가 알려줄까요? 바로 얘네들 앞에 오는 말인데요. 이 명사 앞쪽 같은 경우에는 관형어라고 해서 구조조사 더라든지 혹은 수량사가 많이 오죠. 그래서 만약에 구조조사 더나 혹은 수량사가 있고 그 다음에 빈칸이다 라고 한다면 아, 이 자리는 명사 자리, 즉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를 담당하니까 빨리 술어를 찾으시고 술어와의 의미상의 호응으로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간단하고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문제 한번 보세요. 빈칸을 살짝 보시면요. 빈칸 주변에 어, 了가 보이네요. 了. 그럼 了, 동태조사 了가 보이기 때문에 그럼 이 자리는 누구 자리입니까? 동사 자리고, 그렇다면 빨리 주어나 목적어를 찾으셔서 의미상의 호응으로 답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푸는지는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럼 같이 한번 해석하면서 천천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孩子在海滩上. 이 海滩은 바로 모래밭, 모래사장이란 뜻이죠. 주어가 나왔네요. 바로 아이입니다. 아이는 在海滩上 모래밭 위에서 用沙子 모래를 사용해서 그 다음에 빈칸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여기만 봐도 애가 모래를 사용해서 모래밭에서 뭐 하겠어요, 여러분? 그쵸? 뭔가 모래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쌓고 놀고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목적어를 볼 텐데요. 어, 쉽지가 않아요. 뒤에 보세요. 이 주어, 수사는 절대로 단독으로 못 다니기 때문에 누구랑 함께 다닙니까? 양사. 그렇다면 주어는 양사일 테고, 양사라는 건 뒤에 있는 명사를 세는 단위니까 얘가 명사일 텐데 어렵네요. 城堡. 그렇죠. 아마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하수는 어디에 눈을 두냐면 생전 처음 보는 堡에 눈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HSK 고수들은 어디에 눈을 둬야 됩니까? 내가 잘 알고 있는 단어 城에 눈을 둬야 되겠죠. 이 城은 여러분이 어디서 보셨어요? 기초 단어에서 만리장성, 长城 할 때 보셨는데 바로 그 성이 맞습니다. 城堡가 성, 성곽이라는 뜻인데 굳이 堡를 해석하지 않아도 城만 가지고도 의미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 중국어는 일음절로 말하기보다는 짝수, 이음절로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죠. 근데 이것 따로 저것 따로가 아니고 얘 의미 조금, 얘 의미 조금 합쳐서 하나 의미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거 가지고 전체 의미 대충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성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다시 보면 아이가 모래를 사용해서 하나의 성을 뭐뭐 했다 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유추한 대로 성을 뭐 했겠어요? 쌓다가 맞겠죠. 그래서 쌓다라는 동사를 답으로 찾으셔야 돼요. 혹시 답을 아직도 못 찾으신다면 그건 아직도 준비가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메모하시고 암기하신 다음에 시험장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럼 단어 공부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처음에 있는 단어는 堆라는 한자인데요. 이 堆 같은 경우는 동사로서는 쌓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양사로서는 무더기란 뜻입니다. 지금 소리를 듣자마자, 제 해석을 듣자마자 아, 쌓다라고? 그러면 아이가 모래를 사용해서 성을 쌓는구나. 그러네요. 그래서 정답이 A구나 라고 바로 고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평소 준비가 된 친구라면 이렇게 호응관계 속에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堆는 쌓다. 그래서 성을 쌓다. 이렇게 만나는 짝꿍이고 양사로는 무슨 뜻? 무더기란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선 단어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이 단어는 摘인데요. 摘는 나뭇잎 같은 것을 따다, 떼다 이런 뜻입니다. 摘 하면 따다, 떼다라는 뜻이고 요거랑 비슷하게 생긴 한자가 있어요. 만약에 앞에 삼수변에서 이게 물이 들어간다면 滴라고 읽을 때, 滴, 滴라고 읽을 때는 물이 똑똑 떨어지다. 근데 나중에 보면 이제 滴答滴答 뭐 똑딱똑딱 할 때 그 구성 단어이기도 하죠. 滴는 물이 똑똑 떨어지다. 물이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摘는 떼다로서 앞에 제방변 손이 보이시죠, 여러분? 따다, 떼다 라는 이런 동작이에요. 그 다음에 砍은, 砍은 예를 들어 나무까지, 나무 토막 같은 거는 이렇게 깎다 혹은 베다 라는 뜻이 있고 가격을 깎다 할 때도 바로 이 砍했습니다. 그렇죠? 깎다, 베다 라는 동사예요. 자, 마지막에 있는 插는요, 꼽다, 끼다인데요. 얘는 왼쪽에 제방변 역시 보이시죠? 그 다음 오른쪽이 많이 복잡 복잡해 보이는데 제가 이제 우선 이 구성자로 우선 설명을 해드리면 요 밑에 있는 애는 절구구예요. 절구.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절구봉 이렇게 꽂아둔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절구채로 이렇게 찍고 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차가 꼽다 끼다인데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이걸 어떻게 암기했냐면 그냥 재밌게 이렇게 암기했었어요. 우선은 손으로 끼는 거니까 손 제방면이 있고 그다음 이 밑에 있는 모습이 마치 제 눈에는 어떻게 보였냐면 딱 보시다시피 제가 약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밥그릇처럼 보이더라고요. 음식이 들어있는 밥그릇. 근데 이제 혼자 먹고 싶은 거지. 여기 맛있는 게 있어. 그래서 제가 제 젓가락을 여기에다 몇 개? 천 개를 꼽아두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설명드린 대로 절구 안에다가 봉을 꼽아두는 모습 이렇게 암기하셔도 괜찮고, 이제 저처럼 천 개의 젓가락을 꼽아두었다 이렇게 해도 <laughs> 괜찮습니다. 자, 얘는 차화 이렇게 한다면 꽃을 끼는 거니까 꽃꽂이 하는 거고요. 혹시 나중에라도 그림 장문에 여자가 꽃꽂이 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이렇게 차화 이 한자를 쓰시면 되겠죠. 지금 이제 여기서는 성이 나왔기 때문에 성을 쌓다 해서 이 또이가 정답이고요. 이 또이라는 한자는 또 쓰기 시험에 어떻게 나왔었냐면 한번 써볼게요. 자, 이 한자는 무엇일까요? 네. 자, 보이십니까? 얘는 지향, 벽 담이죠, 여러분. 이 벽 다음에 이렇게 모서리 각자에서 일단 한번 써볼게요. 지향지아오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 그럼 어디에요, 여러분? 담 모퉁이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담이고 모서리 각자이기 때문에 이 담 모퉁이 할 때 지향자오가 나왔는데 많이도 또 못 알아봤어요. 그래서 또 제가 또 이야기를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담 모퉁이라는 이 지향자는요, 우선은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흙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그 다음에 벽담은 이렇게 우리 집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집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집 주변을 돌고 있어요. 그래서 도둑놈이 우리 집에 라이 올려다가 도둑놈이 한번 훔치러 가볼까? 하고 우리 집에 라이 올라다가 어이구 높아서 못 들어가겠네? 라고 우리를 못 들어오게 하는, 도둑을 못 들어오게 하는 장치. 지향. 그래서 벽 담인데 그냥 재밌게 암기해 보시라고 그냥 이야기를 만들어 봤고요. 지향자, 담 모퉁이, 예, 담 모퉁이, 벽 모퉁이에 그 다음에 堆着 쌓여져 있다. 이건 다 지우고 여러분 요 다음에 이제 플러스 해볼게요.墙角堆着 쌓여져 있다. 무엇이 쌓여져 있냐면 이시에 약간의 이시에 연결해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箱子만 쓸게요. 상자들이 쌓여져 있다라고 옛날에 쓰기 시험에 어순배열 시험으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구조 잠깐 보시면 墙角 담 모퉁이가에 그 다음에 堆着 쌓여져 있다. 무엇이? 약간의 箱子 상자들이 쌓여져 있다 해서 무슨 문장입니까? 장소가 주어가 되는 존현문으로서 거기에 쌓여있는 상태를 설명하는 동사로 堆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성을 쌓다. 하지만 이렇게 또 물건을 위로 쌓아 올리다 해서 상자를 쌓아두었다 라는 전효문 문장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요새 단음절 동사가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그럼 여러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단음절 동사를 한번 정리해봤거든요. 이거 한번 빠르게 한번 보면서 공부해 볼게요. 우선 盖인데 盖는 덮다, 가리다 이런 뜻이죠. 혹은 건물을 짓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는 在森林里 숲속 안에서 用木头 나무를 사용해서 盖了 지었다, 一套房子 집을 한 채 지었다가 됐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나왔네요. 이 집을 세는 양사, 이게 아파트로 한번 나온 적인데 세는 양사로서 세트 조어를 나타내는 套가 양사로 나왔기 때문에 그때 아마 어순배열 시험에 나왔었을 거예요. 그러면 집 세는 양사다라고 함께 정리하세요. 그 다음 두 번째, 그는 转过身来 몸을 돌려서 向我 나에게 挥手, 이 挥자는 휘두르다 라는 뜻으로서 나에게 손을 휘두른다, 이렇게 손을 흔든다 할 때 挥手를 쓰겠죠. 그 다음에 阳台上 베란다 위에 있는 花盆 화분이 不用 뭐 할 필요가 없다. 더 이상 浇水, 이 浇는 물을 뿌리다, 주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더 이상 물 줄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저희 저는 向母校 모교에게 捐了一万元에서 이 捐하면 기부하다라는 뜻이죠. 만 원을 기부했다 하고 다 최근 시험의 정답으로 나왔었던 그런 단어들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그는 不小心 부주의하여 把咖啡 커피를 洒在笔记本电脑上了 노트북 컴퓨터에 쏟았다 했는데 요 洒를 잠깐 보시면 한자가 술이라는 酒하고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얘는 술병인데요. 술병 안에 보시면 물이 들어있죠. 술은 물이 들어있어요. 술이. 반면에 洒는 안에 물이 사라졌어요. 왜요? 쏟았으니까. 그래서 소리랑 의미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한번 보세요. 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洒 쏟았다. 다시 한번 시작. 洒 쏟았다. <laughs> 이고 술병 안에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림 장문에 또 최근 시험에 나왔었잖아요. 최근 시험에 또 실수로 컴퓨터에다 물 쏟는 그림이 나왔었거든요. 커피였나? 쏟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때 이거 쓰시면 돼요. 대신에 쓰실 때 물병 안에다가 물을 쓰시면 안 됩니다. 洒는 쏟았기 때문에 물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이거 노란색으로 체크해 있는 이런 동사들 자주 나오니까 앞에 있었던 페이지에 있었던 단어들과 함께 꼭 정리하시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첫 번째 문제는 빈출 단음절 동사에 대한 문제였고, 다음 문제 보실게요. 다음 문제도 정말 어마어마해요. 정말 요새 너무너무 자주 나와요. 바로 접속사 관련 문제입니다. 에이비씨디 보시면 딱 봐도 어, 접속사들이 좀 있네. 인데 어, 쟤랑 쟤랑 되게 헷갈리는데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 그런 애들이 자주 나왔는데 지난달 시험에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달만큼은 꼭 암기하고 시험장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내용부터 보실게요. 이거는 한 사람이 越想看清什么东西 어떤 물건을 분명하게 보고 싶어하면 하면 할수록, 한 사람이 뭔가 어떤 물건을 분명하게 보고 싶어하면 할수록 그러면 바로 会想做什么呢? 그럼 바로 뭘 하게 되지요? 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지금 상황상 만약에 뭔가 분명하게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죠? 라는 이런 가설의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설을 나타내는 접속사 如果,要是, 假如, 假使 그 중에 假如,假如 이게 보이시죠, 여러분? 가설 나타내는 如果랑 같은 의미의 假如 얘가 바로 정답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뒤에 부사 뭐가 있나요? 就가 있죠. 就랑 어울리는 접속사를 찾아라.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잖아요. 이 如果 계열은 那么라든지 혹은 那么 써도 괜찮죠. 就하고 만나기 때문에 혹시 이런 호응을 아는 친구들이라면 해석을 하지 않아도 就만 보고서 어 바로 假如 얘가 정답이구나 라고 답을 아마 찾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假如가 如果랑 같은 뜻이다 라는 걸 평소에 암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옆에 있는 哪怕는 무슨 뜻이냐? 哪怕는 即使,即便,哪怕 바로 설령, 설사, 뭐뭐일지라도 라는 설령, 설사 계절의 그런 접속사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따 보면 알겠지만 예나 都를 만나게 돼요. 그 다음에 요 何况은 하물며란 뜻이고 마지막에 宁可는 차라리 뭐뭐 하고 말지란 뜻인데 우선 요 애들은 잠깐 남겨두고 지금은 정답이 가설이기 때문에 假如이며 짝꿍은 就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이 A다. 요렇게 이제 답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각각 활용이 어떻게 되고 의미가 무엇인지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假如는 방금 얘기했듯 만약에라는 뜻인데요. 만약에 비가 오면 그러면 내일 가자. 마, 만약에 반대하면 포기하자 라고 가설에 따라 결과가 바뀌죠. 자, 그럴 때 바로 이 如果 계열의 假如를 씁니다. 그리고 짝꿍이 那么나 就가 되겠어요. 그 방금 말씀드린 거 그대로 예문입니다. 如果 혹은 假如下雨 만약에 비가 온다면 那么就取消了吧. 그럼 바로 취소해버리자 해서 가설에 따라 결, 결과가 바뀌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哪怕下雨也要去인데 이 哪怕라는 얘는 即使,即便 그리고 哪怕로서 설령 설사인데요. 한국어로 잠깐 들어보시면 야, 설령 비가 와도 가야 돼. 설령 반대해도 포기할 수 없다고 해서 가설이 아무리 가설이 있다 해도 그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 이런 거 설명할 때 바로 이 哪怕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예문입니다. 哪怕下雨 설령 비가 올지라도 여전히 要去 가야 된다 이고 그 다음에 얘는 짝꿍이 예나 혹은 都 하고 쓰입니다. 也都. 그래서 변찮은 결과에는 不管 그런 계열도 다 이거 也都 만나거든요. 그래서 변찮은 결과에는 얘가 또 나왔다고 얘 또 나왔구나. 얘 또, 얘 또 나왔다고 얘 또 이렇게 좀 기억해 보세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何况인데 이 何况은 하물며 이런 뜻이거든요. 얘는 더 말할 필요도 없다라는 更不用说,更别说,更不要说 이런 거 같은 말이에요. 상황 보시면 야, 앞에 것도 그런데 하물며 나는 나는 더 말할 필요도 없지. 한번 볼까요? 连, 连은 都 하고 만나죠. 뭐뭐조차도. 그래서 이 최소한의 범위를 강조해주는 말이죠. 连老师都不知道. 야, 선생님조차도 모르시는데 何况我呢? 하물며 나는 나는 더 말할 필요도 없지. 나도 몰라. 라고 이렇게 점증관계일 때 그럴 때 이거 何况을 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宁可는 뒤에 보시듯 也不를 만납니다. 내가 차라리 앞에 거 하고 말지 뒤에 절대로 뒤에 일은 하지 않겠다 해서 宁可는 也不 하고 만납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宁可迟到也不坐你的车 해서 야, 차라리 내가 지각하고 말지. 也不坐 절대 타지 않을 것이다. 무엇을? 你的车 네 차는 타지 않겠어 라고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야 라고 也不 뒤쪽에서 강조하고요. 앞에 것을 선택한다 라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宁可는 앞쪽을 선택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아까 나, 이거 假如하고 哪怕는 자꾸 제가 설명을 하면서 이것만은 아니고 더 있는 것 같은데 자꾸 선생님이 말로만 해주니까 나도 알고 싶다 아마 이런 마음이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깔끔하게 다음 페이지 정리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정리예요. 자, 방금 보셨던 이 假如는 그냥 단순히 얘만 있는 게 아니고 如果,要是,假如,假使 이렇게 이제 동의어들이 있고요. 그 다음 밑에 요거 哪怕 같은 경우 即使,即便,哪怕 해서 모두 설령 설사 계열이세요. 요 위에 있는 애들은 가설에 따라 결과가 바뀌었고요. 짝꿍은 那么 주였습니다. 반면에 밑에 있는 애들은 가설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지 않았고 짝꿍은 也都, 也那都 이렇게 만난다고 했었죠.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 마칠게요. 만약에 비가 온다면 그럼 취소해버리자. 밑에 거는 설령 비가 와도 가야 돼. 느낌 있죠, 여러분? 위에 거는 변하고 밑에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 각각 짝꿍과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나올지 몰라요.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 나왔었기 때문에 한 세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암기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에이비씨디 딱 보시면 어떤 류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형용사 관련 문제입니다. 모두 지난달 시험에 나왔었고 지난달뿐만 아니고 계속 반복적으로 자주자주 나온 애들이기 때문에 역시 암기, 역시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우선 같이 한번 내용 보도록 할게요. 可, 여기서의 可는 可是의 뜻입니다. 하지만 凑는 근접하다, 가까이 다가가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하지만 다가가는 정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해서 혹시 凑를 보신다면 그냥 하지만 越近 가까울수록 이 정도만 보셔도 괜찮아요. 가깝게 다가갈수록 이니까 가까울수록 人的视野 그래서 중요한 단어의 视野죠. 이 视野는 바로 사람의 시야가 되겠습니다. 야생동물에도 저거 쓰죠. 그죠? 아무튼 사람의 시야는 바로 점점 오십이 번이 된대요. 한번 상황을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내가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사람의 시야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좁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에이비씨디 가운데 좁다를 답으로 찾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가갈수록 시야는 좁아지게 되니까. 그럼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자, A에 있는 이 단어는 窄인데요. 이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알려줘요. 명품 아파트 窄, 내가 살기 좁다. 窄, 좁다. <laughs> 좀 재밌나요? 窄가 바로 좁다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정답이 되는 말이에요. 시야에 관한 거니까. 하지만 다가가는 정도가 가까울수록, 가깝게 다가갈수록 사람의 시야는 점점 좁아지게 되고 看到的地方, 보게 되는 곳도 바로 越小, 점점 더 작아지게 된다 해서 시야랑 어울리는 말은 窄입니다. 자, 그럼 두, 두 번째 있는 歪는 뭐냐? 위에는 아니다. 밑에는 바르다. 그래서 바르지 않고 삐뚤다 할 때 歪습니다. 특히 청취에서 누군가가 예를 들면 뭐 시계를 건다든지 아니면 액자를 건다든지 지도를 걸었을 때 야, 약간 좀 삐뚤게 걸렸어. 다시 걸어봐. 이런 얘기로 많이 나오거든요. 걸다는 挂죠. 挂. 그래서 이거 한 덩어리로 기억하세요. 挂歪了. 읽어볼게요. 시작. 挂歪了. 한 번 더. 挂歪了 해서 삐뚤게 걸리다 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 청취에 많이 나오니까 소리까지 잘 기억해 보시고 歪 삐뚤다, 부정확하다 이렇게 한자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丑는 사람이 못생기다 이고 저번에 한번 이 동시 서시 이야기에서 동시는 못생긴 아가씨다 해서 사람을 꾸미는 말로 한번 나왔어요. 丑 못생겼다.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浅은 깊이가 얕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형용사 보니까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窄가 좁다면 반대말은 뭐냐? 그러면 浅이 얕다면 그 반대말은 뭐냐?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다음 페이지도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오는 빈출 형용사니까 한번 정리해볼까요? 자, 우선 첫 번째 窄 하면은 폭이 좁을 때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시야가 가까워졌을 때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범위가 좁을 때 그때 窄를 쓰고요. 반대말은 관용을 베풀다, 관대하다 그럴 때 宽 되겠어요. 窄宽 읽어볼까요? 窄宽 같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浅은 깊이는 얕고 혹은 색은 옅다, 색은 연하다 이럴 때 이 浅을 쓰는데 반대말로 보자면 그렇죠. 깊을 심자를 쓰겠죠. 깊이가 깊거나 색이 진할 때 그때 深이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반면에는 농도랑 관련이 있는데요. 농도가 만약에 진하다 그때는 浓 쓰고요. 예를 들면 커피 같은 게 정말 진하다 할 때 浓 쓰는 거죠. 반면에 옅다, 그렇게 진하지 않다 그럴 때는 淡을 쓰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커피가 淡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淡 같은 경우 이렇게 옅다라는 뜻도 있지만 음식 맛 중에서 사실 거의 모든 음식 맛은 사급에서 끝나죠. 짜다라는 咸이라든지 맵다라는 辣라든지 달다라는 甜이라든지 사실 사급에서 음식 맛이 다 끝나버려요. 근데 유일하게 오급에 나오는 음식 맛이 있어요. 청취에서 바로 뭐냐면 바로 이 淡이라는 싱겁다 혹은 요근때 담백하다 할 때 그게 자극적이지 않다 할 때 清淡에서 淡이 많이 나오죠. 이거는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반대말인 걸 떠나서 청취 시험에서 음식 맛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알겠죠? 浓 농도적인 면에서 짙다, 그 다음에 淡, 옅다, 음식은 싱겁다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薄 하면 얇을 박자이고 얇다. 마지막에 있는 厚는 두툼하다, 두껍다 해서 사급 단어이긴 하지만 그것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정도는, 이 정도쯤은 꼭 기억을 해두셔야지 형용사 문제 뭐가 나와도 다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단음절 동사, 그 다음 많이 나오는 접속사, 그리고 형용사까지 모두 준비해 보았고요. 문제는 되게 짧았지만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올 만한 핵심적인 문제들로 그리고 그런 표현들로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지금 들으시는 데만 멈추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 노트에다 정리하시고 시험장 가기 전에 한번 또 수룩 읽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들 이런 무더운 여름날 속에 이게 준비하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그렇죠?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좋은 결과로 반드시 합격했으면 좋겠네요. 자, 모두 힘내세요. 再见.